어느덧 올 한 해가 저물어갑니다. 설날 떡국을 먹으며 새해 소원을 비는 것처럼 1년을 마무리하며 먹는 음식도 있을 것 같은데 예전 우리 조상님들은 연말 음식으로 무엇을 드셨을까요? 한두 가지가 아니었지만 그 중에는 메밀묵도 있습니다. 굳이 메밀묵이 아니더라도 메밀전병이나 메밀막국수, 메밀떡처럼 한 해가 끝날 무렵이면 메밀 음식을 먹으며 1년을 마무리했습니다. 그런데 왜 하필 연말에 메밀 음식을 먹었을까요? 과학을 포함해 인문학적으로 다양한 이유가 있지만 그 중에서도 흥미로운 민속이 있습니다. 예전 조상님들은 섣달 그믐날 도깨비를 불러 메밀떡과 메밀묵을 먹이며 한 해를 마감했습니다. 그간의 굳은 일 다 털어버리고 새해에는 재수 좋은 일 많이 생기고 또 부자 되게 해달라고 빌었습니다. 섣달 고사를 지내면서 도깨비가 오도록 꼬시는 제물로 메밀 음식을 장만했던 것인데 이유는 도깨비가 메밀을 좋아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도깨비를 대접한 후 남은 음식을 음복으로 나누어 먹었으니 실질적으로 메밀 음식이 곧 연말 음식이 됐던 겁니다. 그런데 우리 조상님들 왜 하필 섣달 그믐날 무시무시한 도깨비를 불러 고사를 지냈던 것일까요? 게다가 값비싸고 좋은 음식 다 놓아두고 하필이면 지극히 평범하고 서민적인 메밀묵과 메밀떡을 차렸을까요? 먼저 섣달 그믐에 도깨비를 부른 데는 까닭이 있습니다. 우리 민족에게 도깨비는 특별한 존재입니다. 흔히 도깨비를 머리에 뿔 달린 흉측한 괴물로 생각하지만 도깨비는 사람을 괴롭히는 한편으로 우리를 지켜주는 수호신적인 이미지가 있습니다. 설화나 전래동화를 보면 도깨비가 혼내주는 대상은 주로 못된 탐관오리와 힘없는 사람들을 괴롭히는 탐욕스러운 양반과 부자들이지 착한 백성들이 아닙니다. 오히려 도깨비 방망이를 휘둘러 금은보화를 쏟아내 부자로 만들어주거나 사람들의 장난에 골탕을 먹는 어수룩한 존재로 그만큼 서민 친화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도깨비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메밀묵이나 메밀떡, 메밀막국수라는 것인데 여기에도 이유가 있습니다. 일단 도깨비가 왜 메밀 음식을 좋아하는지는 도깨비의 출신 성분과 관련이 있습니다. 전래 동화를 보면 한밤중에 도깨비가 나타나 야단법석을 피웠는데 다음날 아침에 보면 마당에 세워놓은 빗자루나 멍석이었다고 나옵니다. 도깨비는 과연 어떤 존재일까요?
조선 후기의 실학자 이익은 성호 사설에서 오래된 나무나 풀이 바람의 힘과 합쳐지면 도깨비가 된다고 했습니다. 설화나 동화에서 집안에서 쓰던 낡은 빗자루나 멍석이 도깨비로 변신하는 이유입니다. 도깨비는 그러니까 태생 자체가 서민들이 일상에서 사용하는 물건에 깃든 정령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서민 친화적이니까 도깨비가 좋아하는 음식 역시 서민들이 많이 먹고 즐겨 먹는 음식일 수밖에 없는데 메밀이 바로 그런 음식이었습니다. 예전 메밀은 기본적으로 늦가을에 수확해 서민들의 부족한 양식을 메워주는 구황작물이었습니다. 게다가 메밀묵에서부터 메밀 전병과 막국수, 냉면에 이르기까지 우리 민족의 미각을 채워주는 겨울철 별미였습니다. 메밀 음식이 한 해를 마무리하는 연말 별미가 된 이유일 겁니다. 메밀 음식을 먹으며 한 해를 마무리한 또 다른 인문학적 이유도 있습니다. 메밀은 예로부터 우주와 조화를 이루는 완벽한 작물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메밀을 오방의 신비로운 영물이라고 했는데, 오방은 동서남북의 사방에 중앙을 더한 개념이니 곧 우주를 의미합니다. 메밀이 우주와 조화를 이루는 작물이라고 보는 이유는 메밀 속에 동서남북 중앙을 상징하는 5가지 색이 모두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작은 우주인 인체에 좋은 요소가 메밀에 모두 포함되어 있다고 보는 것인데요. 그런 만큼 메밀은 음양오행의 원리에 따라 몸속에서 조화와 균형을 이룬다는 것입니다. 메밀 하나 놓고 너무 거창하게 철학적 의미를 부여한 것이 아닌가 싶기는 하지만 어쨌거나 옛날부터 민간 속설에서 메밀을 건강식품으로 본 근거입니다. 연말 음식으로 메밀을 먹었던 또 다른 이유도 있습니다. 우리 전통의학서인 동의보감에 민간에서 말하기를 1년 된 체증이 위와 장에 쌓여 있을 때 메밀을 먹으면 그 체증이 삭아서 없어진다고 했습니다. 섣달 그믐에 메밀로 한 해를 마무리했던 민속이 재미있는데요. 어쨌거나 올 연말은 막국수나 메밀묵, 메밀 전병 먹으며 1년 묵은 체증을 씻어 보내는 것은 어떨까요? 감사합니다.